안녕하세요. 온라인 클래스 11월 달 1차시 수업 진행합니다. 1차시 수업은 우리 기말고사 정리 프린트 가지고 할 거고요. 지금 정리 프린트 없는 사람들은 제가 공지사항에 파일로 올려놨으니까 확인해서 준비합니다. 제가 이렇게 검은 부분을 남겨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검은 부분을 제가 설명하면 맞추시면서 시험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과제를 주는데 그 과제는 우리 스피드 퀴즈 낼 거예요. 스피드 퀴즈에 넣으면 좋을 만한 키워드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10개 이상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2학기 시작해서 첨단 통신 기술에 대해서 배웠어요. 여러분들은 다양한 기술의 분야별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앞으로의 미래는 어떤지 예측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야 여러분들의 진로를 세울 때 도움이 될 거고요. 자, 첨단 정보통신기술은 세 가지 크게 알아봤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물인터넷. 사물인터넷은요, 사물, 데이터들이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인터넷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네트워크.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은 네트워크로 연결돼야 되고요. 그리고 사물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인터넷 연결되어 있는 냉장고 또는 데이터들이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시계긴 하지만 시계의 데이터와 데이터가 같이 휴대폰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그쵸? 그리고 또한 사람이 연결돼 있기도 해요. 사람이 네트워크로 연결돼 있기도 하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의 심박수가 정보가 돼서 그 뭐 베개라던가 샤오미 베개라던가 시계 등으로 연결을 할 때 그것도 네트워크로 연결돼 있다, 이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여러분의 그 움직임이 뭐 CCTV에서 움직임을 분석해서 움직임이 커지면 뭐 그게 다시 경찰서로 나간다던가 이런 것들도 사물 인터넷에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클라우드 컴퓨팅인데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다양한 컴퓨팅 자원을 큰 서버에 옮겨둡니다. 즉, 여러분의 컴퓨터가 데이터 용량이 적거나 핸드폰의 데이터 용량이 적다면, 그러면 내가 영상을 볼 때 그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한 번에 봐야 되는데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서버에 그 가상의 서버에 옮겨두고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행평가로 했던 구글 그 공유 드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이 느끼셨듯이 언제 어디서나 접속해서 뭐 내 아이디만 있으면 수정할 수 있고 다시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공동으로 작업이 가능하다 보니까 누가 해킹을 해서 어떤 한 사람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만 안다면 바로 해킹해서 여러 사람이 쓰고 있는 공용 문서를 지워버리거나 또는 수정하거나 할 수가 있겠죠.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통신기술 마지막으로 빅데이터가 있었죠. 제가 요거 온클로 들었는데 기억 안 나는 사람들은 다시 한번 보시고요. 그 양이 기존의 데이터랑 다르게 방대하고 다양하다. 그렇기 때문에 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기존에 그냥 간단한 데이터 뭐 몇 바이트 정도가 아니라 몇 기가바이트, 몇백 기가바이트가 된다면 빅데이터에 속하고요. 이러한 데이터를 용도에 맞게 분석해야겠죠. 용도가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아무리 양이 많더라도 쓸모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빈칸에는 용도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시 교과서 앞에서 우리는 뭘 배웠죠? 사랑과 결혼에 대해 배웠어요. 사랑의 3요소 기억나죠? 친밀감, 열정, 헌신이 되겠고요. 자, 우애적 사랑, 우리가 가족 간의 사랑은 헌신과 친밀감은 높지만 어때요? 막 만지고 싶고 안고 싶고 이런 열정은 부족합니다. 그쵸? 약간 서로 그러면 가족끼리 그러면 징그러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죠. 물론 뭐 친한 가족 같은 경우는 서로 안아주고 이런 게 익숙하지만 여러분이 형제라고 했을 때는 우리 형, 우리 남동생 생각해보면 열정은 부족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얼빠진 사랑 우리 수업 시간에 계속 얘기했습니다. 스토커들이 많다고 했어요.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막 밤새 기다리는 그런 것들은 있지만 여기 오타가 있네요. 미안합니다. 헌신, 열정은 높으나 여기 오타 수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가 부족해요? 친밀감이 부족해요. 서로 편하지가 않아요. 이런 경우는 상대방이 부담스러울 수 있다. 이 얘기했고요. 사랑은 우연한 것이 아니라 어떤 감정? 지금 보시면 지속적인 감정입니다. 자, 그리고 임신과 출산, 우리 그 똑똑한 학생들이 많아서 이 부분은 간단히 설명할게요. 자, 한 가지 이상의 피임법 같이 쓰는 걸 이중 피임법이라고 하고요. 콘돔을 쓸 때는 꼭지에 어떤 걸 빼줘야 되죠? 네, 공기를 빼줘야지 사용을 하다가 중간에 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요. 사용 후에는 무엇을 확인하나요? 네, 새고 있지는 않는지 물을 한번 넣어봐서 확인해 주고요. 자, 그리고 배란주기법이라는 피임법 같은 경우는 배란주기가 어때요? 사람마다 불규칙할 수가 있어서 규칙적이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위험할 수 있고, 그리고 규칙적인 사람이다 하더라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면 또 배란주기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단독 피임법으로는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리고 먹는 피임약은 배란주기를 변경하는 피임 방법인데 뭐가 있어요?
응급피임약이랑 같이 부작용이 있습니다. 먹는 피임약이랑 응급피임약은 둘 다 착각하게 만들어주는 호르몬을 담고 있다고 했죠. 임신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서 자궁 내 착상을 방지하는 방법인데 그렇다 보니까 호르몬이 들어있어서 부작용이 많습니다. 꼭 상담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임신 중 태아의 발달 과정 중에서 첫 주 우리 배아기에서 우리 0에서 2주 사이까지는 아무리 예민한 사람이라도 임신을 했는지 안 했는지 파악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성관계를 했을 때는 꼭 약을 조심해야 합니다. 태아에게 안 좋은 약을 먹거나 또는 술을 먹거나 이런 것들은 조심을 해야 되죠. 그래서 계획적인 임신이 필요하다 이야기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배아기에는 환경에 가장 민감해요. 이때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데 조금만 잘못해도 세포가 분열되다가 장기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그때는 영양제인 엽산을 섭취합니다. 그리고 태반이 생성되는 게 4개월 때부터 태반이 생성돼요. 태반은 우리 교과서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자궁 내에 있는 보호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생성하기 전까지 어떤 위험이 있냐면 초기 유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비율이 초기에 임신을 했더라도 아이가 성장하지 못하고 유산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우리 전에 무슨 얘기했냐면 산모 카드가 필요하다 이야기했어요. 자, 그리고 태반이 잘 발달하고 나서 5, 6개월 때는 귀가 생기니까 우리가 다양한 소리 자극을 줘서 뇌 발달에 도움을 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 수업 시간에 했습니다. 자, 제가 빈칸은 많이 없더라도 여러분 여기서 문제 낼 거 되게 많죠, 그쵸? 그래서 꼭 확인하시고요. 자, 임신과 출산까지 배웠으면 우리는 경제적 자립의 준비까지 알아볼 건데요. 예측할 수 있는 위험을 제가 사고랑 질병까지만 얘기를 했는데 좀 더 알아보면 과소비, 그리고 다른 사람 눈을 의식해서 사는 과시소비, 그리고 필요 없이 갑자기 물건 사는 거, 생각보다 많이 사는 거, 충동 소비 같이 이런 다양한 비합리적 소비가 예측할 수 없는 위협이 돼서 여러분의 통장을 탈탈 털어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위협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는 다양한 투자를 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다양한 사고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사회적으로 한국은 사회보험을 들고 있어요. 크게 네 가지라서 4대 보험이라고도 하고요. 첫 번째는 국민연금, 두 번째는 건강보험, 세 번째는 산재보험, 네 번째는 고용보험입니다. 산재보험은 일상적인 출퇴근을 하다가 다치는 경우도 보장해주고요. 폭언 등으로 인해서 신체적 질환이 아니라 정신적 질환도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같은 경우는 계약직 근로자도 1년 정도 일했으면 당연히 고용보험을 받아서 계약이 끝났을 때 내가 자의로 그만둔 게 아니라면, 내가 그만두고 싶어서 그만둔 게 아니라면 1년만큼은 다음 이직 준비를 하기 위해서 내가 벌었던 월급만큼 매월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그 무절제한 소비를 막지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지출을 할 때는 필요와 욕구를 구분하는 것이 좋고, 욕구에 오타가 있습니다. 표면적인 감정이 아니라 표면적인 감정이라고 하고요. 자, 요거는 제가 강하게 수업을 했기 때문에 읽어보세요. 자, 그리고 청소년 아르바이트 10계명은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데 거기서 중요한 부분만 제가 좀 추려봤어요. 청소년은 성인은 8시간 일할 수 있지만 청소년은 7시간 일할 수 있고요. 여기서 더 일하면 최저시급의 1.5배 시급은 더 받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청소년이기 때문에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부모님 동의서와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하고 임금 체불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근로계약서를 꼭 자기가 보관해야 됩니다. 사업자가 보관해줘도 다시 달라고 할 때 안 주면 그건 사업자의 의무가 아니에요. 그래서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수업 나갔던 내용 정리했고요. 다음 범위는 우리 온라인 클래스 끝나면 그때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고생했습니다. 과제하러 이동해 주세요.